잘 잤습니까?
네.
지금 여섯 시 사 분. 어제 진짜 잘 자는 것 같다. 내가 어제 당했던 건데. 오늘은 오사카성 러닝 출발합니다. 뉴발란스 옷을 입고 오사카 시티를 지금 뛰고 있다. 어, 편도 삼 킬로미터. 아, 지금 오사카 주택가를 막 뛰고 있는데 진짜 너무 조용하고 <clears throat>
너무 힘들어요.
아, 도톤보리 거기는 막 진짜 복잡하고 막 그러더니 바로 그 옆골목 한 블럭 차이인데 여기는 이렇게 되게 조용한 주택가 같네. 우회전.
근데
아니 우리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 여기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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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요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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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인데? 그래. 아, 이쪽이구나. 와, 뛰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우리가 팔 년 전에 차빈이 한 살 때 왔던 에어비앤비 묵었던 그쪽 동네를 지났네. 약간 준대로변을 뛰고 있는데 이 시간인데 그렇게 빠르지 않은 시간인데 차가 많이 없네. 이게 우리로 따지면 약간 컨벤시아대로 그런 느낌일 거야. 근데 생각보다 차...
찐사, 저, 저 찐사.
뭐라고? <laughs> 여기 있죠. 자, 어, 바로 온다. 와, 오사카성 입구에 들어왔습니다.
바로 여기 이, 이 길. 응.
여기가 시작이고, 어, 아, 여기 있네.
어, 여기 있다.
아, 이거는, 어.
기대치였습니다.
근데 이건 러닝 코스는 아니고 electric car. 이러, 요렇게, 요렇게 돌고, 이 안에 돌아서 이렇게 돌고, 아, 이렇게 해서 돌고, 뭔가 여기는 길이 안 나오네.
뛰다 보면 나올 것 같아. 어.
이렇게, 이런, 이런 식으로. 예, 예, 예. 어, 여기, 이런, 여기, 여기 있어. <laughs> 여기. 자, 우리. 아, 시작 못하네. 자.
아, 바깥길이네. 여기로 그냥 길 있나 보다. 완전 그냥 둘레야, 둘레, 둘러서.
우리는, 근데 둘레로 가다가 나는 이 초록색으로 안에 저희도 보고 싶긴 하거든.
아,
둘레만 끝내기에는 너무 좀 아깝잖아?
일단은 지금은 어차피 안쪽 길이야.
아니지. 아, 그런가?
그치?
안쪽 길이네.
응.
안쪽 길로 가자, 일단.
그래.
어.
발이야 어디로 가도 다 닿지. 예, 오사카성을 현재 뛰기 시작한 Kimin Soojin 채널입니다. 주시겠죠? 아, 근데 진짜 와, 녹지가 초록색이 그 동두천 연두색하고는 좀 차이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생각해보니까 우리 첫 해외 런입니다.
어, 맞네요.
우리 러닝하고 처음 해외 나왔으니까.
해외, 해외 처음 났어.
<laughs> 어, 야, 여행, 여행런은 몇 번 했는데 해외런은 처음이네. 와, 왼쪽 뭐야?
예.
아, 왼쪽 뭐지? 왼쪽일 것 같은 느낌인데? 바깥으로 나가는 느낌인데? 이 계단을, 이 계단을 뛰어 내려왔는데 이 선택이 옳은 선택이었는지 나중에 알게 되겠죠.
활동이 사라질 뻔했어요.
저기도 러너들이 많이 보이거든.
아, 맞는 것 같은 느낌.
근데 아까 저기 좀 전에 갈림길이 있었는데 뭔가 중심부에서 멀어지는 느낌이기도 하고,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좀 전에 우리의 선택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스타벅스 좀 지났고, 그 다음에 아마 여기서 왼쪽으로 쭉 이 길 따라 가다 보면은 쇼트코스로 가서 오사카성을 볼 수 있을 것 같아. 오르막길로 지금까지 우리가 롱코스 뛰고 있었습니다.
와, 예쁘다.
그러니까
지도가 동그랗게 예쁘게 안 그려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이상 지금까지 발 닿는 대로 뛰자는 <laughs> 안수진이었습니다. 아, 저 앞쪽 가는 길이 있어. 어?
뭐지? 저는
어제 또 뒤로 왔을까?
코리아 오십 대는 저런 거 다 걸었거든요.
아,
<laughs> 뛰질 않았어요.
아, 됐네. 도핑 검사 해봐야겠네. 어떻게 나 이렇게 많이 끌고 다녔지? 자, 여기가 진짜 길을 하나도 몰라서 오사카성 뒤로 들어왔다가, 자, 우리가 오고 싶었다 드디어 앞으로 왔습니다. 그래? <gasps> 진짜 길어.
와, 진짜 길어. 이게 새가 막 특이한 새가 많네.
그러니까.
오사카성 그래도 뭐 좌충우돌이었지만 대충 대충 예, 한 영 점 팔 바퀴 끝에 살짝 못 돈 데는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오사카성 뒷문으로 또 들어가가지고 약간 <laughs> 황당하긴 했지만 너무 좋았다, 그지?
효과 나왔습니다. 좋았어요.
자, 이제 돌아가는 길은 내리막길이니까
예.
차빈이 다 오는 보러 신나게 가보자고. 이 일차 러닝, 두 번째 러닝 시작합니다.
네.
좀 쌀쌀하고요.
시원합니다.
어, 화이팅!
꿀 아파요.
저도 배 아파요. 지금 이 킬로미터 조금 지났는데,
이 점 팔오인데요.
아니 이 킬로미터 좀 지났는데 이상하네. 그 롱코스로 한 바퀴 갈 예정.
바퀴.
자, 오사카성 진입했고 오늘 목표는 롱코스 삼 점 오 킬로미터 잘 돌기. 근데 길이 좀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성공할 수 있을지 잘, 잘 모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. 와, 여기는 다 A그룹.
응.
어,
이를 몰라 따라가고 싶은데.
어, 저기가 길 나뉘나?
뒤에서 찍어줄게.
앞에 자전거? 뒷문 말고 정문. 지금 이렇게 뛰었는데 삼 점 영육 정도 뛰었어. 오사카성에
제대로
도착을.
했습니다.
좀 전에 어떤 그 일본 여사님이 여기서 콘라이트 하면은 Japanese 콘도가 나온다고, 여기가 더 사진이 잘 나온다고 영어로 알려주시는데, 와, 진짜 이렇습니다.
여사님께서 가든.
와, 대박이다. 여기.